기분이 나쁘면 안 됩니다. 위험해요. 9,000명이나 죽었잖아요. 저한테 어떤 것도 주입시키지 마세요. 위험해요. 4,000명이나 죽었잖아요. 저한테 신경 쓰이게 하지 마세요. 위험해요. 12,000명이나 죽었잖아요. 저한테 혈압 오르게 하지 마세요. 위험해요. 6만 명이나 죽었잖아요. 코로나 터지기 전에도 호흡계통으로 36,000명이 죽었는데 그때는 뭐 했죠? GMO 뿌린 음식 주지 마세요. 1만 명이나 죽었잖아요. 켐트레일 뿌리지 마세요. 피부 상해서 600명이나 죽었잖아요. 운동하지 마세요. 골격 상해서 1,300명이나 죽었잖아요. 사랑하지 마세요. 성기 상해서 8,500명이나 죽었잖아요. 병원 가지 마세요. 의사들도 모르는데 28,000명이나 죽었잖아요. 차 구입하지 마세요. 매년 몇천 명씩 죽어나가는데 이거 매우 위험한 물건입니다. WHO에서 이런 건 안 살펴주나요?